경북에서 산사태 고위험 지역에 설치된 태양광 발전 시설이 백오십 곳이나 됩니다. 전국에서 세 번째로 많은데요. 이 때문에 올여름 집중호우로 태양광 시설 다섯 곳이 무너져 내렸습니다. 박석 기자입니다.
지난 팔월 초 장대비가 쏟아진 봉화군 무량면 한 태양광 발전시설. 산사태로 야산에서 무너져 내린 토사가 인근 축사와 밭을 덮쳤습니다. 이처럼 올여름 집중호우로 봉화와 성주, 고령의 태양광 발전시설 다섯 곳에서 산사태가 났고 이 가운데 세 곳은 산사태 일, 이 등급 지역입니다. 산림은 산사태 발생 확률에 따라 오 등급으로 나누는데 일, 이 등급은 산사태 위험이 높은 곳입니다. 환경부는 이천십팔 년 칠월 산사태 위험 일, 이 등급지를 태양광 발전시설 입지 회피 지역으로 지정했습니다. 하지만 이전에 일, 이 등급지의 허가를 받았거나 이미 설치한 태양광 발전시설에서 산사태가 잇따르고 있는 겁니다. 산림청 국감자료에 따르면 전국의 산지 태양광 발전시설 만 이천여 곳 가운데 칠 점 사 퍼센트인 구백이십이 곳이 산사태 일, 이 등급 지역에 설치돼 있습니다. 경북은 백오십 곳으로 전국에서 세 번째로 많아 안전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
이번 국정감사를 통해서 산사태 위험 지역에는 태양광 시설을 설치할 수 없도록 하고, 또 이미 설치된 시설에 대해서는 안전점검을 강화하도록 제도적 보완책을 촉구하겠습니다.
여기에다 태양광 설치를 위한 경북도 내 농지 전용 건수가 지난해 말 기준 삼천육백여 건의 면적은 여의도 네 배인 천백만 제곱미터에 이릅니다. 특히 지난 팔월 산지 태양광 발전시설을 점검한 결과 이천이백여 곳 가운데 십팔 퍼센트인 사백여 곳은 보강 조치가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우후죽순 들어선 태양광 발전시설이 산사태를 일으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강도 높은 산사태 재해평가와 함께 시설 보강 작업이 시급합니다. TBC 박석입니다.